오늘은 민재님 AGP 시합을 보러 응원차 갑니다. 어제 새벽에 운동했더니 몸이 불어가지고 바로 준비해서 Let's get it! 출발! 날씨가 아주 끝내줍니다. 8시까지지만 아주 휑한 주차장입니다. 아무도 안 왔습니다. 역시.
안녕하십니까.
오케이.
살고 싶은데.
뭐라고?
커피 안 마시면 죽을 것 같은데.
아, 피곤해 죽겠다.
가서 운동 안 할 거죠?
서울행 브이로그 찍어야지.
아니, 가서 운동 안 할 거죠?
운동 왜 함? 운동 다 했음.
빨랐다.
늦을래?
왜?
서울 출발합니다.
내 요즘 영상 올리나?
찍고 있다 이거 형님. 오늘 서울 브이로그. 저번에 혼자 서울 갔을 때 찍었거든. 부끄러워 죽는 줄 알았다. <laughs> 그래서 못 올렸어. 쉽지 않다.
재밌다고 하더라.
아 진짜? 휴게소 음식 맛있겠다. 하, 배고프지만 식단을 해야 되니 참습니다. 젖먹이 방망이고 구경해야지. 아, 맛있겠다.
존나 얘기하는 게 이거야. 팔꿈치 넙?
맛있겠네.
얘기하는 게.
오늘도 도시락. 보디빌딩이다, 보디빌딩. 아, 풍경 좋다.
아, F들 미치겠다. 난 바닥에 앉아 먹는 게 존나 열받는데.
아, 삼각대만 안 부러졌으면 각도 맞춰 찍는다. 선생님.
야, 이 다리 처음이야, 이거.
와,
니 처음이지?
직근이 갈리는 맞죠?
미쳤다.
외측이랑 내측만
난
나 이 다리 처음.
갈리는 직근의 결 나오네.
어떻게 저렇게 되지? 와, 멋있다.
와, 니.
와, 직근의 결 나오는 거 멋있다.
와, 멋있다.
원래 다 여기만 나오잖아. 여기랑 여기.
멋있다. 난 언제 저렇게 되지? 입장. 오, 우리 민재 형님 사인까지 받는. 역시.
민재 개인이야.
티 안 난다. 나온다. 어제 나왔잖아.
우린 언제 저렇게 유명해질 수 있어?
존나, 존나 최선을 다하자, 승훈아. 어떻게든 해보자. 나 진짜 이번 계기로 올해는 뭐 해야
네. <laughs> 진짜.
뭐.
아, 뭘 해야 아, 끓는다. 끓는다. 오, 3명.
오, 3명.
오, 될 놈들 역시 형님.
<laughs> 신규권 받았어.
좀 긴데? 3을 봤다, 형님. 아. 선수죠. 진짜. 부스가 너무 멋있는데. 아, 커피빵. 안 되겠는데. 어?
뭐, 무슨 뭐?
아, 그냥 나오는 거 아이가?
니 해봐라.
어?
아, 글렀다, 글렀다. 와.
아니, 야. 한 번 더 안 됩니까?
770점, 790점 차이.
커피 살게. 커피 살게.
아, 추억의 리벤지. 아, 이렇게 밀어치는 게 어디 있는데.
제대로 했나?
니 방 봤다.
아, 되네, 되네.
니 방 봤다. 누르는 거 봤다.
앞에 가는 중. 시합까지 1시간. 투썸에 왔습니다.
혹시 보는 선수 자체가 다 너무 타이.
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그냥 가방 안 묻었으니까 빨간색.
어, 나는 이거는 안 묻었어. 이건 묻어도 닦이는 거라서 상관없어. 삼각대를 빨리 사야 되겠다.
짓다가 사고 쳤습니다.
촬영하다가 지금.
아, 쉽지 않네. 시합장 들어왔습니다. 아따, 좋다. 시합 대기 중. 시작합니다. 나이스!
94번 and 95. 95번 선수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92 화이팅! 아, 훨 낫다. 훨 낫다. 진짜 훨씬 낫다. 아, 92 화이팅!
95 and 7 switch. 네, 95번 네, 스위치 해주시기 바랍니다.
민재야 뒷다리. 민재야 뒷다리.
92!
91 and 95 switch. 91 and 95. 91번, 95번.
Nice!
23 and 24 switch. 네, 23번, 24번.
민재야 조금 앞으로.
형님 딱 좋습니다.
92 and 39 switch.
Nice!
23 and 91 switch. Okay, front double bicep.
좋다. 좋다.
민재 한 번만 앞으로! 나와, 나와! 27번 화이팅! 민재 나와야 돼! 한 번은 나와요!
민재님 좋다.
Side chest.
민재야 좋다.
Relax, face the back, back double bicep.
민재야 뒷다리.
엉덩이 좋아줘. 그렇지.
햄스트링. 민재야 좀 더 누워.
민재님 누우십시오.
민재야 눕자.
Face front, abdominals and one thigh.
민재 한 걸음 나와! 한 걸음 나와! 한 걸음 나와!
민재야 다리 다리.
Your favorite classic pose.
클래식. Nice.
Relax.
민재야 다리.
94 and 24 switch, please. 94 and 24.
민재 한 걸음 나와! 한 걸음 나와!
민재야 다리 다리.
Okay, one more time, gentlemen. Front double bicep.
민재야 다리 다리.
그렇지.
민재야 다리.
아, 좋다.
어 좋아. 민재 좋다.
Relax, face the back, back double bicep.
민재 뒷다리 뒷다리. 민재 뒷다리.
아, shape 등 안 깨진다.
민재야 누워 누워.
누워야 돼!
Relax, face front, abdominals and one thigh.
그렇지.
한 걸음 나오고! 한 걸음 나오고!
And your favorite classic pose.
And relax. Thank you, gentlemen. You can step back in line.
좋다!
네, 선수분들끼리 함께 네, 포즈 취해주시면 됩니다.
할 수 있다.
원하시는 포즈입니다. 4위입니다. 참가번호 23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서 있을 때.
이어서 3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3위입니다. 참가번호 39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야, 진짜 떨려온다.
이어서 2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2위입니다. 참가번호 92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오픈C 클래스 대망의 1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픈C 대망의 1위는
아, 3층부터 주차장이면 우리 4층 맞다.
전문 유튜버 대박.
지하 4층이네.
고깃집에서 식단 먹기.
그동안 좀 미안하다. 아마추어 올림피아 준비하다가 3명이
식단 던. 이제 집에 갑니다. 운전은 지성이님이 하는 중.